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Rockstar의 GTA6 첫 번째 예고편은 유튜브에서 1억 100만 회 이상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이 데이터는 전작 GTA 5의 첫 번째 예고편 전체 조회수를 초과합니다. GTA 5 첫 번째 예고편은 지난 12년 동안 유튜브가 지난 12년간 1억 뷰를 달성했는데 GTA 6은 이 조회수를 돌파하는데 단 하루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또한 외신 보도에 따르면 GTA 6의 첫 번째 예고편 역시 유튜브 24시간 동영상 재생 기록을 경신해 2억 명의 팬을 보유한 유튜브 유명인 미스터 비스트의 영상을 제쳤습니다. 뉴스 웹사이트 Rockstar 유니버스의 편집자인 게이밍 더텍티브에 따르면 GTA 6는 2025년 4월 이전에 출시될 수도 있다고 너무 오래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게이밍 더텍티브는 Rockstar 모회사인 T의 재무 보고서에 따르면 2025년 회계연도에 회사의 수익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는 GTA 6의 출시로만 설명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마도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GTA 6 출시가 1년 남짓 남았습니다. 댄 클레이튼 트위치 CEO는 한국 소셜미디어를 통해 장기적이고 깊이 있는 고민과 부단한 노력 끝에 한국에서 운영을 유지할 수 있는 실현 가능한 방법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지만 결국 안타까운 마음을 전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트위치는 2024년 2월 27일 기준으로 한국에서의 운영을 중단합니다. 이들은 이것이 한국 생방송 크리에이터들에게는 의심할 여지 없이 답답한 소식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스트리머는 자신만의 소셜 서클을 구축하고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트위치에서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습니다. 댄 클레이튼은 현재 한국에서 운영되는 트위치의 경제적 부담이 너무 크다고 인정했으며 한국에서 계속 운영하기 위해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PEP 모드에서 소스 이미지 품질을 시험했으며 소스 이미지 품질을 최대 720p로 설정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어느 정도 비용이 절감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네트워크 수수료는 대부분의 국가에 비해 10배나 높아 한국에서의 운영이 지속 불가능하며 트위치의 한국 운영은 계속해서 상당한 손실을 보이고 있으며 이 시장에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운영을 위한 실현 가능한 경로를 찾을 수 없습니다. 내부 고발자 네이트 더 헤이트는 최신 팟캐스트에서 베데스다가 소유한 개발사인 아케인 스튜디오가 TGA 시상식에서 새로운 게임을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신작은 흥행이 저조한 레드폴을 만든 팀인 아케인 오스틴이 아닌 디스아너드, 프레이, 데스루프 등의 개발팀인 아케인 리온이 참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2023년 9월 FTC와 마이크로소프트가 유출한 다수의 문서에서 베데스다는 디스아너드 3에 대한 내부 개발 계획을 갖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이트 더 헤이트의 폭로가 사실이라면 TGA에서 공개될 작품은 디스아너드 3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